부딪히며 보내는 하루에는 길기만 한데 한 달은 성큼 지나가고 한 해는 소리조차 내지 않고 곁을 떠날 채비를 하고 있다. 돌이켜보면 기억조차도 희미해진 지나간 짧은 시간이었는데 그 사이 정이 들었는지 떠나기 싫어 서걱거리며 우는 모습이 애처롭다. 바람이 지나가며 달래주지만 아쉬운 마음을 채우지는 못한다. 아무 생각 없이 바람 따라 흔들리는 것 같지만 제자리를 떠나는 법이 없는 갈대와 마주하면 어쩌면 흔들리는 건 나 혼자인 듯 싶다. 또 한 해가 간다. 봄 지나 여름 오고 가을인가 싶으면 문 밖에 어느새인가 겨울이 와 있다. 나는 한없이 넓은 갈대밭에서 문득 길을 잃는다. 나는 이미 과거가 된 시간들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다. 현실이 꿈 같고 꿈이 현실 같은 나날들. 겨울로 가는 길목. 그냥 일렁이다 지나갈 뿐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햇살과 바람이 바다의 기쁨이다. 시간마저 멈춘 듯 적막한 포구. 밤새 일에 지친 배들도 서로 어깨를 기댄 채 쉬고 있다.
갈매기들의 놀이터가 되어버린 포구는 잡혀온 고기들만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. 또다시 내일을 준비하는 어부들의 삶은 계절을 잊은 지 이미 오래다. 묵묵한 기다림으로 한평생을 사는 등대에 비한다면 인간의 약속이란 얼마나 허무한 것인가. 애초부터 완전한 소유라는 것은 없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자주 잊어버림으로써 스스로 외로워한다. 먼 길 떠나는 어선의 뒷모습에 허허로운 세월이 걸려있다. 찬서리 속에서 터트린 선홍빛깔의 동백꽃. 급한 마음이 계절을 앞선다. 어느새 또 하루를 마무리할 시간이다. 아니, 또 한 계절을 보낼 시간이다. 떠나보내고 맞이하고 반복되는 자연의 순리 앞에 너무 기다리지 말자. 다시 그런 설레임이 올 거라고. 너무 외로워하지도 말자. 이보다 더 큰 외로움도 많을 테니. 그저 저 바다에 배를 띄우듯 한 해를 보내고 멋진 새로운 해를 맞이하자.